이천이십오 년.
토끼띠. 아, 내년도 껑충껑충 엄청 뛰어야 돼요. 응. 그 껑충껑충 얼, 얼, 뛰어야 된다는 건 참 이분들이 운때를 맞이하는 건 복은 있어요. 근데 그 복을 지키지 못해서 덕을 누리고 살아가지를 못해. 그게 문제인 거야. 분명히 어떤 기회라든가 또 내가 만들 수 있는 기회, 사람의 복도 옆에 내가 만들고 조금만 갈 수 있으면 되게 펼쳐져 있는 띠 중에 하나가 토끼띠거든. 그 이유가 무난무난한 띠들이야. 근데 특출나게 일 등이 되려고 그러고 특출나게 보이려고 하고 뭔가, 그리고 또 하나 토끼띠들이 자기가 노력 없이 가져가는 금전은 본인한테 분명히 해가 될 수 있는 해운년의 운이 내년이에요. 그 내년이 이천이십오 년도. 그래서 토끼띠들은 내년에 막 금전의 운세가 올라간다 이건 없어. 근데 자리의 상승이 올라간다라는 얘기는 있어요. 그러면 승진, 아니면 내가 어떤 뭐 이동수에 있어서 좋은 직장으로 이동수, 이런 부분은 분명히 들어있거든요. 근데 거기에서 사람을 너무 믿는 게 문제야. 그리고 의심도 많은 게 문제고. 그래서 내년은 어떤 사람들을 너무 믿고 그 어, 뒤로 물러나더라도 실패를 해도 내가 주워올 수 있는 어느 내 방안을 만들어 놓고 내년은 움직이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부동산은 내년에 웬만하면 투자를 안 하시는 게 좋은 게 이 토끼띠들이에요. 내년에. 그래서 부동산의 문서로 움직여서 어떤 문서를 잡으면 그것이 나한테 웬, 어, 손해, 손실 이걸 가져가라는 게 내년 운세가 토끼띠들이 이천이십오 년도에 조심하실 거. 단 좋은 건 자리에 어떤 이동수가 분명히 들어와요. 그 자리의 이동수에서 사람에 대한 어떤 내가 예의, 또 직장에서의 어떤 인사, 평가 이런 것만 지킬 수만 있다 그러면 내년에 복을 박차진 않고 그 복을 얻을 수 있는 해운년이 을사년의 이천이십오 년도의 운세니까 토끼띠들 조금 조금 조그맣게 너무 멀리 뛰려고 하지 마시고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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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발 한 발 다가가시면 그래도 내년에 무, 무사무탈 무난한 해운년이 토끼띠예요. 아무리 삼재일지언정. 왜? 삼재라고 다 나쁜 삼재는 아니니까. 그러니까 삼재도 조금 이겨내 보시는 것도 어, 이천이십오 년 대박을 기원도 해볼 수 있는 토끼띠들입니다.